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윤인철 팀장입니다. 네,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네요. 오늘은 이제 엠파크, 인천에 있는 엠파크로 지금 출발을 할 건데, 엠파크에 가는 이유는 이제 고객님께서 차량 탁송 문의를 주셨어요. 이제 더 뉴 그랜저 IG 이제 최고 신형 있잖아요. 그 모델을 찾으신다고 해가지고 일단 저희가 가지고 있는 것도 있기는 한데 아무래도 연식하고 키로수가 조금 더 올라가도 상관이 없으니까 금액대에 맞춰서 옵션 좋은 거를 이제 선호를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매물을 찾던 도중에 수원 거하고 인천 거 두 대를 놓고 이렇게 봤는데, 수원 거는 생각보다 상태가 별로 안 좋았어요. 이게 신차급 컨디션이긴 해도 아무래도 누가 관리했냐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잖아요. 이제 실내에 타봤는데도 약간의 이제 그 담배 냄새라고 해야 할까요? 뭐 그런 부분도 나와 있고 오염도 조금씩 있고 컨디션이 그렇게 좋지가 않다 보니까 수원 거는 일단 킵을 해놓고 이제 인천으로 가서 차량을 확인을 했는데, 네, 인천 거는 차량 컨디션이 괜찮더라고요. 그래갖고 이틀 전에 이제 차량을 봐서 고객님한테 말씀을 전해드리고 이제 고객님도 괜찮다고 하셔서 이제 오늘 어린이날 지나고 5월 6일 오늘 날짜로 이렇게 고객님께서 잔금을 다 보내주시고 탁송을 보내러 가는 길입니다. 차량을 가서 직접 확인을 하긴 했어요. 직접 보고 이제 고객님하고 이제 뭐 영상통화도 하고 이렇게 다 하긴 했는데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점검차 가봐야 될 것 같아서 네, 한 번 더 방문을 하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신차급 컨디션이다 보니까 뭐 엔진이나 미션 쪽 뭐 요런 부가적인 부분에서는 큰 문제가 없겠지만은 다시 한번 가서 실내 컨디션 꼼꼼히 한번 살펴보고 마지막으로 고객님과 통화 후에 탁송 기사님 가시는 것까지 확인한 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와 같이 인천으로 출발하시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막 도착을 했고요. 차량 이제 앞으로 빼놓고 네, 한번 차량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차량 살펴보셨고요. 이제 여기 바로 밑에 이제 카센터들이 많더라고요. 그래갖고 밑으로 이동을 해서 오일류 같은 거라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확인을 하고 이제 탁송을 보낼 예정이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위탁 차량이다 보니까 시세보다 조금 싸게 나왔어요. 추가 옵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데 그 옵션들에 비해서 굉장히 저렴하게 나온 매물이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이렇게 믿고 거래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고객님도 정말 득템하신 차량이고 가지고 가셔서 오래오래 잘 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탁송 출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